계속되는 위기론에 하염없이 떨어지기만 하던 경제 전망에 모처럼 반전이 이루어졌습니다. 한국은행이 작년부터 4번이나 내렸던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처음으로 올린 건데요. 수출과 투자가 개선되고 있기 때문이라는데 진짜 경제가 살아나는 건지 궁금합니다. 김종수 기자입니다.
올해 초 한국은행은 2.8%였던 올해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2.5%로 낮춰 잡았습니다. 불황과 탄핵이 겹쳐 발생한 심각한 소비 부진 때문이었습니다.
성장률 하향 조정의 주된 파트는 이제 민간소비인데, 소비 심리가 위축된 것은 아무래도 국내 어떤 정치적 불확실성이 높아진 데 따른.
이 전망은 꼭 석 달 만에 바뀌었습니다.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2.6%로 다시 0.1%포인트 올린 겁니다. 작년 초 3.2%에서 시작해 4번 내린 뒤 처음 있는 상향 조정입니다. 내년은 2.9%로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재정지출 확대와 저금리, 수출 회복이 겹치며 경기 형편이 걱정했던 것보다는 나았던 겁니다.
소비가 여전히 저조했지만 수출과 투자의 호조에 힘입어서 금년 1, 4분기 GDP 성장률이 지난해 4, 4분기에 비해 상당폭 높아진 것으로.
하지만 소비와 고용은 작년보다 악화하고 물가 상승률은 작년 2배에 가까운 1.9%가 될 것이란 게 한은 전망입니다. 특히 1,000억 달러에 육박했던 경상수지 흑자가 700억 달러대로 줄어들 전망인데 한류를 필두로 한 서비스 수출이 중국의 사드 보복 조치 탓에 부진할 것이란 점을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한은은 기준금리는 현 1.25%에서 다시 한번 동결했습니다. 1,300조 원대 가계 부채와 미국의 금리 인상으로 내리기도 어렵지만 경기가 나아지고 물가 상승폭은 커질 전망이라 더 내릴 필요성도 줄었기 때문입니다. Yonhap뉴스TV 김종수입니다.